안녕하세요. 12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부산시 해운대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우동 해운대두산이브더 제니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2.5억보다 33.33% 저렴한 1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롯데캐슬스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34억보다 32.9% 저렴한 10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4억보다 31.27% 저렴한 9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동센텀 경동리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52억보다 28.61% 저렴한 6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동 해운 데비스타동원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1억보다 28.57% 저렴한 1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우동 해운 데비스타동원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1억보다 28.57% 저렴한 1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롯데캐슬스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34억보다 28.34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우동 해운대자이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41억보다 28.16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롯데캐슬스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34억보다 28.4% 저렴한 10.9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달맞이 유림 노르웨이숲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억보다 28.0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그린힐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6억보다 28.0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동 해운대자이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91억보다 27.98% 저렴한 9.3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07억보다 27.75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동 센텀마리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28억보다 27.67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우동 센텀마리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28억보다 27.67% 저렴한 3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재송동 센텀 삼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76억보다 27.58% 저렴한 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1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달맞이 유림 노르웨이숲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58억보다 27.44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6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7.21억보다 27.38% 저렴한 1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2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동 롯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66억보다 27.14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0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9.18억보다 27.02% 저렴한 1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동 해운대 두산위브더제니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2.5억보다 26.67% 저렴한 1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재송동 시영, 재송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51억보다 26.49% 저렴한 1.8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좌동 해운대 KCC 스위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7.46억보다 25.55% 저렴한 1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좌동 해운대 KCC 스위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7.46억보다 25.55% 저렴한 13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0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정동 해운대경 보이리스 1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억보다 25.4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동 해운대동 백두산이 부더 제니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억보다 25.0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우동 해운대동 백두산이 부더 제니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억보다 25.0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좌동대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65억보다 24.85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9.18억보다 24.42% 저렴한 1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9.18억보다 24.42% 저렴한 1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